오늘 성경 본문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산 삶의 결과, 그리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산 삶의 결과를 대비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오 장 이십 절 보면 우상숭배와 주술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상숭배와 주술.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타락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경배하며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물을 사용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물을 사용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은 사람을 이용하고 사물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업신 여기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우상 숭배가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고 허망하며 마음이 어두운 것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우상으로 타락시킨 죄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상 숭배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영적 상태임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바로 그 우상 숭배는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상 숭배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저주스러운 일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으로부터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면 바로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생명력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래야해서 언제나 하나님의 희락을 경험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평화가 언제나 지속하게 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고 성령으로 거듭나여 바로 우리는 사랑과 그리고 기쁨과 평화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나라, 기쁨의 나라, 평화의 나라는 지금 여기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속에, 내 가정 속에, 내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을 즐겁고 만족하게 하는 일을 도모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육신 속에는 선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육신을 신뢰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육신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는 육신이 우리 몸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행동들을 제어하고 죽이고 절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입니다. 솔로몬의 신앙 고백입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산 사람의 표본입니다. 본인도 고백하기를 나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고 나는 행복하다, 나는 기쁘다, 만족하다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헛살았다. 그런 헛된 삶을 통해서 내가 깨달은 것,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 예배하는 일밖에 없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으로부터 거두는 영생, 이것이 곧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삶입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변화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임을 믿으시고 언제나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이 나옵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 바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면 이런 결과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성령 안에서 살면 우리가 인내와 자비와 양선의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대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모든 관계는 협력관계가 아닌 적대관계로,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경쟁심과 시기심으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분노하고 분열을 초래하며 원한을 품습니다. 더 나아가 무리를 짓고 자신을 스스로 높이며 그리고 자신을 따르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참으로 추하고 더럽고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대립하고 갈등하고 싸웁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싸움, 배운 자와 못 배운 자의 싸움, 힘 있는 사람과 힘이 없는 사람과의 싸움, 사용자와 고용인의 싸움, 전쟁, 난리, 민족 분쟁, 이념, 분쟁, 민족 분쟁, 이념, 이런 갈등, 이런 것들이 인류 사회를 병들게 하고 파괴시키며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곤고한 겁니다. 이것은 지식과 과학, 종교, 문화, 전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그러한 것을 능력, 해결할 능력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어 그분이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능력을 따라 이 모든 것이 해결되고 성령의 능력과 그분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과관계도 회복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참고 견디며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고 베풀고 그리고 섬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라. 우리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하고 그리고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면 결국 어떠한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의가 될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아무에게나 조건 없이 베푼다고 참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행악하는 자들, 개들, 그들을 삼가고 그들을 멀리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사람에게 해라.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회복된 모습입니다. 그들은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지 아니하고 함께 교회에 모여 함께 먹고 마시며 하나님을 섬기며 교제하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갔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믿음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것, 이것이 참 기쁘다. 그러니 나와 함께 기뻐하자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이러한 일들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서로 위해서 섬기고 서로 위해서 봉사하는 그 기쁨, 이것이 성령 안에서 이루어질 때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안에 임했느니라. 영어를 보면 among you, within you로 번역이 됩니다. 너와 나 사이에, 내 안에. 그러므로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졌다. 초막에 살아도 하나님 나라가 되고 궁궐에 살아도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더 나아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믿음의 사람끼리만이 아닌 이웃에게도 확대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적극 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그리고 이 복음은 땅끝까지 증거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사람끼리만 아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으로, 소금으로, 그리고 열매로 그들 앞에 다가서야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파괴된 인과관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여러분의 행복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십구 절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이라고 말씀합니다. 감각전주입니다. 타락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면 바로 이러한 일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간통, 간음, 방탕, 온갖 부패하고 더러운 성적 습관이 아닌 죄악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다. 간통, 간음 이런 것들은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네 마음대로 살라고 하는 타락한 육체의 소욕을 따라 네 마음대로 살아봐라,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적 부패 타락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 유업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받고 영리로서 그와 같이 남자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하고 그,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죄입니다. 사람을 건강하고 정상적인 사랑의 대상으로가 아니라 타락한 음욕의 대상으로 여기는 변질된 질병임을 깨달아야 하고 하나님 앞에 죄악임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일월 육일 프랭클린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은 의회 연설에서 모든 사람이 누려야 할 네 가지 기본 자유, 즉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 빈곤으로부터의 자유, 공포로부터의 자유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 한 가지 더 필요한 자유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죄된 성품의 짓눌름에서 자유해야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다. 나는 예수 믿는데, 성령으로 거듭났는데, 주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그리고 그렇게 사는데 내 마음속에서 다시 죄 가운데로 이끌어가는 이것도 뭐냐? 오호라, 난 곤고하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원하랴? 바로 자기 자신의 이 죄된 성품의 짓눌름에서 우리는 자유해야 합니다. 그런데 스스로 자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구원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소욕에 굴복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을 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서도 가장 작은 사도지만 성도 중에서도 지극히 작은 성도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바울이 우리보다 더 많은 죄를 지어서 괴수가 아니라 그만큼 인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깨닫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비추어온 결과입니다. 이 짓눌림에서, 죄된 성품의 짓눌림에서 자유, 그것이 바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은 자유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보통 나의 마음 나도 몰라, 내가 왜 그랬는지 몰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솔직한 정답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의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죄 짓는 사람들도요, 죄 짓는 거 심각하게 죄 짓습니다. 사실 죄 짓는 사람들 보면은요, 죄 짓는 동기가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짓는 겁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죄 짓는 거예요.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서 바꾸라. 왜 그랬어요? 사탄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죄를 진 겁니다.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죄 진 겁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난 결과가 뭡니까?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리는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무화과나무 옷은 곧 충성이 아닌 배신이며 온유가 아닌 간교함이며 절제가 없는 방탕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서 그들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래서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의 가려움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충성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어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참 신뢰할 만하다, 믿을 만하다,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진 상태입니다. 온유는 타인을 대하는 올바른 자제력입니다. 절제는 특별히 육체의 소욕, 특히 성적인 욕구에 대한 자제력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도 성적 욕구가 있습니다. 이 성적 욕구가 나쁜 것 아닙니다. 그것을 바로 정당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자제력을 주신 겁니다. 그러나 육체의 소욕은 이 자제력을 잃어버립니다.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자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란하고 방탕하고 동성애를 하고 동성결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언제나 해야 하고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삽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만이 사, 기도의 사람만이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과 열매로 살아갈 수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믿음도 없고 기도가 없는 냉랭한 사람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기 때문입니다. 나 그리스도인이다. 나 예수 믿는다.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내가 믿음도 없는데 기도도 하지 않는데 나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만, 그리고 성령으로 분명하게 거듭나 확신이 있을 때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을 하고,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임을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증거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믿음도 없고 기도도 하지 아니하면 결코 성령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함에 있어서 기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선을 행할 아무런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말씀과 기도하는 일입니다. 말씀에 굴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하여 기도하는 일, 이것이 교회가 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만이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 수 있는 유일한 은혜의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까지 기독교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느냐, 또 사람들에게 왜 너희들이 교회를 다녀야 하느냐 물으면 첫 번째 대답이 구원의 문제입니다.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근래 와서 이 설문에 대한 대답이 바뀝니다. 구원이 아니라 바로 마음의 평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우리는 분명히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아야 마음의 평안이 옵니다. 근데 구원도 받지 아니하고 평안만을 원합니다. 자, 우리의 신앙이, 신앙관이 구원의 문제가 우선순위라면 그 당시에 다시 설문조사를 합니다. 목사에게서 최고의 덕목이 뭐냐? 구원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목사에게 요구하는 덕목이 설교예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이 바뀝니다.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 어떤 목사를 원하느냐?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 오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좋게 하는 사람들, 자기에게 좋게 하는 사람들, 자기를 알아주고 자기에게 친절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이게 목사의 최고의 덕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끔 목사가 무슨 기생이냐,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를 오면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바로 배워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교회에 왜 왔느냐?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왔는데 그냥 목사가 새벽기도 나와라, 뭐 기도해라, 예배 빠지지 말아라, 십일조 내라, 헌금하라. 그러니까 이게 다 못마땅한 거예요. 그렇죠? 다 못마땅하지. 다 싫죠. 그래서 다 마음속에서 원망, 불평. 그래서 근래 와서요, 기독교에서 소위 교회 나왔다가 불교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졌는지. 왜? 아, 절에 가서 도 닦으면 마음 편해지니까. 차라리 교회 와서 그냥 헌금 내라, 새벽기도 나와라, 철야해라, 예배 빠지지 마라, 십일조 내라, 뭐 전도해라 이런 얘기 듣는 것보다 절에 가서 가만히 고요하게 마음을 비고 천번씩 저러는 얼마나 안정감이 있어요. 심심하면 여러분, 종교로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서 성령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인과관계에서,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너 왜 교회 다니느냐? 너 왜 예수 믿느냐? 우리가 질문을 받으면 나는 구원 때문이다. 구원 때문이다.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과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